안녕하세요. 그림동아리 미술시간 강사 오연지입니다. 오늘 진행할 실기는 사물에서 극단적인 밝음과 어둠을 추출해가는 과정입니다. 이 실기 과정을 진행하는 이유는 명암의 기준을 잡기 위함인데요. 사물의 입체감을 드러내는 것은 다양한 명암의 질서입니다. 그런데 그 다양한 명암에 질서를 부여하려면 반드시 기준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실기에서는 극단적인 밝음과 어둠이라는 명암의 기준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 실기를 하는데 주의할 점이 있겠죠. 사람들은 그 복잡한 명암을 두 가지로만 구분하는데 불편함을 느끼거든요. 근데 또 그런 이미지를 또 생소하게도 생각합니다. 그 명암만 집중해서 보고 표현을 해야 하는데 사소한 형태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집중력을 높여야 되겠죠. 오로지 명암만 보겠다는 확고한 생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흑백 이미지에 익숙해지도록 지속적으로 많이 연습을 해야 돼요. 다음에 오늘 진행할 실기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한다면요. 일단 자료의 트레이싱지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트레이싱지 작업은 아주 중요한데 복잡한 대상에서 극단적인 밝음과 어둠만을 추출하는데 아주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트레이싱지 작업을 함으로써 미리 결과를 예측할 수도 있고 또한 수정과 보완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트레이싱지 작업이 끝나면은요, 자료와 트레이싱지를 분리해서 트레이싱지에 나타난 이미지를 보고 화지에 옮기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 이번 진행할 과정에서 필요한 재료들이 어떤 것들이냐면요. 일단 자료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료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것은 트레이싱지, 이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자계산기, 이것도 트레이싱지 작업을 할 때 필요한 재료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 30cm 자요. 이것도 방한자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에 30cm와 요거는 50cm 자. 그래서 50cm 자도 필요합니다.
또 미술용 연필로 4B 연필 필요하고요. 요거는 지우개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트레이싱지를 붙여서 쓸 때 쓸 수 있는 스카치 테이프, 유리 테이프라고도 하고요. 이걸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샤프도 필요합니다. 화지가 필요하겠죠. 여기 위에다가 그림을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대략 실기가 끝났는데 여러분들은 어떠했나요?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도 있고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교재에 있는 이론을 꼼꼼히 다시 한번 숙지해 주시고요. 실기 과정을 반복해서 연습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 그림을 보면 눈도 보이지 않고 코나 입도 어둠 속에 들어가 있죠. 하지만 그 나름의 독특한 인물이 그 인물의 특성들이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극단적인 밝음과 어둠으로도 좋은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